창원시 진해구 진해루 해변공원 산책로 기수지역 얕은 물에 팔뚝만 한 물고기 떼가 유유히 헤엄칩니다. 큰 물고기부터 작은 물고기까지 신비롭게 모여 있습니다. 주변 경치와 물고기 떼 영상 한번 보실까요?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지역이라 물고기가 모여 있는 것 같아요. 팔뚝만한 물고기도 보여서 당장이라도 잡아보고 싶었네요. 우선 여기에 주변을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. 해군작전사령부 맞은편 산책로도 잘 조성되어 있어 여유롭게 운동하기 좋습니다. 물고기 종류가 너무 궁금했는데 아시는 분 있을까요? 아마도 숭어, 농어, 전갱이 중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발목도 안 오는 깊이에 수백 마리가 모여 있으니 마냥 신기합니다.